안녕하세요. 묵쌤입니다. 부수와 함께 한자를 배우는 시간 네 번째 강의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부수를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한일, 뚫을 곤, 점주, 삐침별, 새을, 갈고리 골, 두이, 드립, 여덟 팔, 멀경, 덮을멱, 얼음빙, 입벌릴감, 칼도, 칼도방, 힘력, 감쌀포, 비수비, 상자방, 감출해, 열십, 점복, 병부절, 병부절, 언덕엄, 사사사, 또우, 입구, 에어쌀 위 또는 큰 입구. 자, 여기까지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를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부수는 흙토입니다. 뜻은 흙이나 땅, 국토를 나타내는 한자입니다. 자, 흙토 부수에 속한 한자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존재한다, 있을재, 있을재. 우리의 지구, 땅지, 건곤감리, 땅곤, 땅곤, 좌불안석, 앉을좌, 남한산성, 재성, 재성, 기초공사, 터기, 터를 닦는 터기, 식당할 때 집당, 집당, 견고하다 굳을견, 굳을견, 보고한다 알릴보, 보답한다 갚을보, 운동장에 마당장, 마당장, 국경선, 국경선에 지경경, 국경의 지경경, <clears throat> 성묘할 때 무덤묘, 무덤묘, 증가한다 더할 증, 더할 증, 지필연묵할 때 먹묵, 거물 흙 밑에 흙토, 먹, 묵, 압력솥에 누를 압, 누를 압, 꽃을 심는 화단, 단단, 선생님이 올라서시는 교단, 단단자, 토양할 때 흙덩이 양, 흙덩이 양, 성벽, 벽지, 벽벽자, 벽벽, 대전광역시 직영역, 직영역. 예, 흑도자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부수는 선비사, 선비사. 뜻은 선비나 관리, 사내를 가르치는 말입니다. 자, 선비사에 속한 한자 알아봅니다. 임진왜란, 천간 임 또는 북방 임, 천하장사 장하다, 장할장, 한일, 자, 갖은 자라고 합니다. 갖은 자. 복잡하게 일부러 쓴 글자를 갖은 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일, 두인은 석삼은 참여할 참자를 석삼으로 읽습니다. 열십은 주울 습자가 열십이 됩니다. 이런 글자를 갖은 자라고 합니다. 자, 한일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목숨수. 자, 선비사 사일 공일 구촌 목숨수. 그 다음에 사위서, 동서할 때 사위서. 네, 여기까지 선비사자입니다. 다음 부수는 천천히 걸을 수에, 천천히 걷다는 뜻입니다. 한자는 많지 않아서 여름하자, 여름하 이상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 부수는 저녁석, 저녁에 뜬 달, 뜻은 저녁이나 밤 또는 저물다 그런 뜻입니다. 저녁석에 속한 한자, 바깥 우에, 그 다음에 다재다능 마늘따, 다다익선 마늘따, 주야장천 밤야, 밤에 꾸는 꿈몽, 꿈보다 해몽, 꿈몽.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큰데 부수입니다. 크다. 사람이 팔 벌리고 서 있는 모습. 크다, 높다, 훌륭하다는 뜻입니다. 큰데에 속한 한자는 하늘나라, 천국, 하늘천. 크다, 태양할 때, 클태, 태극기의 태, 클태. 부창부수, 지아비부 또는 산해부. 중앙할 때 가운데앙, 가운데앙. 실수했어요. 일실. 기특하다, 기특할 기, 기특하다. 받들어서 봉사하네, 봉사활동, 받들봉. 계약서를 씁시다. 맺을게.
맺을 게. 쟁탈전이 벌어졌습니다. 빼앗을 탈, 빼앗을 탈. 사치품 할 때 큰데 밑에 놈자, 사치할 사, 사치할 사. 장학금을 받았어요. 장려할 장, 장수장 밑에 큰데 장려할 장. 이상입니다. 다음 부수는 여자녀, 여자나 딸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한자가 좀 많네요. 여자녀. 노예할 때 종노, 간사하다, 간사할 간, 간사할 간. 호감을 갖다, 좋을 호, 호불호, 좋을 호. 여전합니다. 같을여, 여전하다, 같을여. 왕의 부인, 왕비비, 왕비비. 망령되다, 망령될 망. 여자가 아이를 배면 아이벨 임, 임신. 여자 기생, 기생기. 오묘하다, 묘할 묘. 조강지처, 아내처, 아내처. 여자가 오래되면 시어머니 된다. 시어미고, 고모고. 결혼합니다. 혼인할 혼. 또 혼인합니다. 혼인할 인. 즐겁게 오락합니다. 오, 즐길 오. 오락실, 즐길 오. 여자가 방해합니다. 방해할 방. 본처가 아닌 첩을 두었습니다. 첩첩. 어, 자매간에 언니, 손 위, 손 위 누이자, 손 아래 누이 매, 자매. 예.
여자가 시작합니다. 비로소 시작하니 비로소 시. 성명할 때 성, 성, 성시, 성. 여자에게 맡깁니다. 맡길 위. 강감찬 장군의 성강. 간통죄, 간음할 간. 조카 며느리 질부, 조카 질, 조카 질. 춤추는 여자 무희, 여자 희, 여자 희. 여자가 모양을 내서 모양자, 자태 모양자. 위풍당당, 위엄 위. 며느리부, 고부지간 며느리부 또는 부부간의 아내부. 여기까지 여자녀 부수 알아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아들자입니다. 아들이 팔을 벌리고 서 있는 모습, 아들, 남자, 스승 그런 뜻이 있습니다. 자, 공자왈, 맹자왈, 구멍공 또는 성공. 문자 왔어요. 글자자. 존재합니다. 있을 존, 있을 존. 자식이 효도하지요. 효도, 효. 맹자 할 때 맛, 맹, 성맹. 계절할 때 계절계. 홀로 죽는 고독사, 외로울 고, 외로울 고. 손자병법, 손자손, 손자손. 교학상장, 배울학. 여기까지 아들자 부수였습니다. 다음은 집 면자입니다. 예, 집을 가리키는 한자고요. 옛날에는 갓머리라고 불렀습니다. 집면. 한자가 좀 많아요. 자, 집을 짓, 집을 짓는 땅 택지, 집택.
때로는 댁으로도 읽는데 귀댁 할 때는 집댁, 우주할 때 지부, 우주의 집주, 지부, 집주, 보수, 지킬 수, 지킬 수의 보수, 안전하다, 편안, 안, 송나라, 송, 송시열, 송시열의 송나라, 송, 완벽하다, 완전할 완, 종교할 때 마루종, 마루종, 고관대작, 벼슬관, 약정합니다. 정할정, 핸드폰 약정할 때 정할정. 주객이 바뀌었네요. 손님객, 손님이 머무는 객실, 손님객. 선교사 할 때 별, 베풀선, 베풀선. 실내운동, 집실, 집실. 경복궁의 집궁. 피해를 보았습니다. 해할해, 백해무익. 회가변이 있습니다. 잔치연, 잔치연, 연회. 가가호호, 집가, 가가호호. 미용실, 얼굴용, 얼굴용. 노숙자, 잘숙. 밖에서 자면 노숙이죠. 호랑이띠, 범인, 범인. 비밀입니다. 빽빽할 밀, 빽빽할 밀. 부자부, 부자부. 실사구시, 열매실, 열매실. 안녕하세요. 편안영, 편안영. 사진 찍어요. 백길사, 백길사. 관용을 베풀다. 너그러울 관, 너그러울 관. 국보급입니다. 국보, 보배보.
보배보. 은총을 받다, 총애를 받다. 사랑할 총, 사랑할 총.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부수는 마디촌입니다. 마디라는 뜻도 있고요. 길이를 재는 단위 치라고 합니다. 한 치, 두 치, 그 다음에 가족관계를 나타내는 촌수할 때 촌수라는 뜻이 있습니다. 마디촌이 들어가는 한자 알아봅니다. 불국사 할 때 절사, 절사. 봉투할 때 봉, 봉할 봉, 봉합니다. 사격할 때 쏠사. 이순신 장군, 장수장. 예. 전문가 할 때 오로지 전, 오로지 전. 위관급 장교, 소위 중위 대위할 때 벼슬 위. 지존자, 지존파, 높을 존, 존귀하다, 존경하다, 높을 존. 심방갑니다. 찾을 심, 찾을 심. 상대평가, 절대평가, 대할 때. 반도체 할 때 인도할 도, 인도할 도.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끝으로 작을 소 붙습니다. 작다, 어리다 하는 뜻입니다. 작을 소. 한자는 다소 할 때는 적을 소, 소년 할 때는 젊을 소, 오히려 상, 오히려 상, 입에서 오히려 전내가 난다. 구상유치 또는 숭상할 상, 숭상할 상. 첨단 산업에 뾰족할 첨, 첨단, 첨탑, 뾰족할 첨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올릴 때까지 모든 한자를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